미국 어, 대사이시고 하원 의원이시고 그리고 기하 종식연대 대표로 수고하신 토니 홀 박사님께 명예 박사학위를 수여하는 날입니다. 자, 함께 우리 묵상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Please join.
영접하게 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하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성령과 성도의 서로 교통함과 죄를 사하심과 몸이
거룩한
홀 대표님에게 주어진 사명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욱 확장되는 데 필요한 성
But his delight is in the law of the Lord, and on his law he meditates day and night. He is like a tree planted by streams of water, which yields fruit in season, and whose leaf does not wither. Whatever he does prosper.
근데 마틴 루터 킹은 그가 여섯 살 때 그 의사의 아들이 거의 자기 동네에서는 백인이었어요. 그 아이와 같이 노는데 한 번은 그 집에 갔더니 그 의사가 이야기를 너는 우리 집 아들하고 너는 놀아서는 안 된다. 너는
명예법학 박사, 명예인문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오하이오주 상하원 의원 및 연방하원 의원으로 공직하셨습니다. 그리고 유엔 주재.
학위기 토니 홀. 위분은 미국 오하이오주 하원의원으로 이십사 년 이상 봉직하시면서 기아 문제와 인권 향상 그리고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한 적극적인 입법 활동을 하셨습니다. 아울러 빈곤과 기아의 현장을 직접 체험하시고자 북한을 포함하여 가난과 전쟁으로 짓밟힌 지역을 백여 개국 이상 방문하시어 기아 문제 해결에 크게 공헌하셨습니다. 또한 노예제도에 대한 미국 의회의 사과를 요청하는 법안을 입법하시는 등 다양한 인종 간의 화해를 도모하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이러한 공로들을 인정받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세 번이나 지명되기도 하셨습니다. 유엔 주재 미국 대사로 재직하시면서 세계의 기아구제 프로그램 및 인권 향상을 위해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셨고, 공직에서 퇴임한 후에도 기아종식연대 대표로 봉직하시며 기아 문제 해결을 위하여 크게 공헌하고 계십니다.
이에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동역자인 본교회에서 그 공로를 높이 평가하여 대학원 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명예 사회복지학 박사 학위를 수여하고자 추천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백석대학교 기독교 전문대학원장 신학박사 이경진 위의 추천에 의하여 명예 사회복지학 박사 학위를 수여함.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백석대학교 총장 철학박사 최갑종.
그런 점에서 저희 학교가 표방하고 있는 이웃사랑을 그동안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모범적으로 실천하시고 계시는 홀 박사님께 학위를 수여하게 된 것을 저희 학교로서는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토니 홀 의원님은 국제기아대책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기아 문제에 대한 예산을 삭감하려고 하고 또 기아 쉘터를 짓는 것을 외면하는 이런 여러 사항들에 대해서 이래서는 안 된다 하고 자신을 버리고 우리가 신앙 고백적으로는 금식기도를 하고 정치적으로는 하원 십일 선 의원에 이르기까지 중진 의원이면서도 무려 이십이 일 동안 단식 투쟁을 통해서 결국은 이 이를 반대했던 사람들의 동의를 이끌어내고 이렇게 했던 분입니다.
국제사랑재단은 지구촌 빈곤퇴치와 기아대책 활동에 평생 헌신한 미 하원 국가조찬기도회 회장 및 십일 선 의원을 역임한 토니홀 대사님에게 제삼 회 영곡봉사상을 수여합니다. 귀하께서는 특히 한반도 평화에 관심이 깊으시고 북한에 굶주려 죽어가는 어린이들과 지구촌 기아 문제 해결을 위하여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 국제기구의 협조를 얻어냈고 일곱 차례나 북한을 방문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연방하원의 기아대책위원장 자격으로 아프리카와 동남아 빈민국 등 무려 백여 개국의 아사 상태에 처한 현장에서 사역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큰 귀감이 되셨기에 귀하게 본 영곡봉사상을 수여하는 바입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 국제사랑재단 총재 김삼환 목사, 이사장 이승영 목사, 대표회장 및 심사위원장 김영진 장로.
우리 토니 홀 박사님은 세계적인 지도자이시지만은 북한을 사랑하시고 또 한국을 사랑하시고 수차 왕래하셨는데 이렇게 명예 박사의 따뜻한 환대와 사랑은 아마 처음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토니홀 의원에 대한 국제 사랑재단의 영곡 봉사 대상 수상과 명예로운 백석 대학교의 명예복지학 박사학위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김영진 우리 대표님을 위시한 우리 국제사랑재단에 속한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 곳에서 축하 그리고 화환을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토니 홀 우리 위원 머리 위에 또한 축하해 주러 오신 모든 귀빈들과 주의 종들의 머리 위에와 우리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I am very overwhelmed with this great honorary doctor's degree and this tremendous award coming from the International Love Foundation.
과분한 명예 박사 학위와 국제사랑재단의 영곡 봉사상을 제가 받게 된 것은 참으로 가슴 벅찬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To care for the poor,
가난한 자들을 돕고
to pray for our leaders,
우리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to meet together and have a prayer partner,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and to love God and love others.
하나님 아버지를 온 마음과 온 뜻과 정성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네 가지 원칙입니다.
You have given me great honor today,
오늘 저에게 큰 영광을 안겨주셨습니다.
this university especially,
특별히 백석대학교 저에게 축복입니다.
and the International Love Foundation. Thank you so much. God bless you.
국제사랑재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호 여사님도 어, 김 대통령님의 토니 홀 의원에 대한 그 애정과 사랑을 오늘 아침에 아주 긴 대화를 통해서 전달을 하셨습니다. 아, 사실은 구십사 세가 되셨기 때문에 현장에 오실 수 없다고 어, 이 난을 어, 김대중 평화센터 이사장 이희호 이렇게 해서 사람을 보내오셨습니다.
이제 토니 홀 박사 국제기아대책위원장으로서 인류의 평화와 각처에 굶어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시고 노력하신 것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Mein Herr Marquis, ein Mann wie Sie sollt besser das verstehen. Darum lade ich, ja genau lade ich, die Leute anzusehen. Die Hand ist doch wohl gar so fein, es müssen so zierlich und klein. Sie spreche die Teile, die Teile, die Teile. Dergleichen finden Sie bei einer Sopenie. Dergleichen finden Sie bei einer Sopenie. Nun sehen Sie sie überall, sehr kaum ist dieser Irrtum wahr. Ja, sehr kaum ich, ist es Sache, drum verzeihen Sie, wenn ich lache. Sehr komisch, Herr Marquis, sind Sie.